길눈 영 점, 예능감 만점, 손태진, ENA 새 예능서 반전 폭발. 프롤로그는 낯설미였다. 지도는 얇았고 골목은 서로를 가리키며 끝없이 갈라졌다. ENA 새 예능 길치라도 괜찮아의 첫 촬영 현장에서 손태진은 카메라를 등지고 잠깐 하늘을 올려다봤다. 이 프로그램의 전제가 그렇다. 길을 잘 찾는 법을 가르치지 않는다. 대신 길을 헤매는 사람을 통해 여행이라는 장르가 품은 우연과 서사의 맛을 보여준다. 시월 십팔일 저녁 일곱 시 오십 분. 시청자는 바로 그 우연의 첫 장면을 목격하게 된다. 길의 초입, 지도보다 사람. 길치클럽이라는 이름은 다소 장난스럽지만 이 버라이어티의 미학은 의외로 정교하다. 인기여행 크리에이터들이 세팅한 테마 여정 위에 길치 연예인들이 투입된다. 이때 변수는 길이 아니라 사람이다. 길을 잃는 순간에 드러나는 대응, 팀의 공기, 서로의 시선을 타고 흐르는 애드리브, 이 모든 것이 즉석에서 서사가 된다. 손태진의 첫 미션도 그랬다. 출발지에서 채 십 분이 지나지 않아 갈래길에서 엇나갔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지나가던 상인의 표정을 읽고 메뉴판의 언어를 해석하고 우연히 마주친 버스킹의 박자에 발을 맞추며 길 대신 사람을 붙잡았다. 반전의 물성, 허당미와 브레인의 공존. 손태진의 캐릭터는 허당과 브레인이 역설적으로 공존한다. 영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 중국어, 한국어까지 다섯 언어가 입안에서 가볍게 회전할 때 길치의 실수는 상황 코미디로 전환된다. 길을 물을 때는 공손한 영어, 시장에서 물건을 흥정할 때는 손짓 섞인 이탈리아어 감탄사, 작은 표지판을 읽을 때는 프랑스어 발음 교정이 불쑥 튀어나온다. 그런데 정작 가장 중요한 순간에는 한국어의 한마디로 화면을 수습한다. 일단 웃고 가자. 프로덕션의 리듬을 이해하는 뮤지션다운 즉흥성이자 예능이 요구하는 타이밍 감각이 살아있는 장면이다. Excuse me, 공손한 영어가 먼저 나간다. 길을 묻는 존댓말, 손짓, 어깨의 각도까지 정중하다. 역무원의 대답이 빨라지자 그는 단번에 핵심만 받아 적는다. 플랫폼 넘버, 환승 시간, 출구 방향, 화면의 긴장이 풀릴 듯 싶은 찰나. 두 번째 변수가 튀어나온다. 막차처럼 보이던 열차가 복구공사로 단축 운행 중. 사람의 파도에 밀려 다시 지상으로 올라오자 시장의 소음이 파도처럼 들이친다. 여기서 그는 톤을 바꾼다. 마마미아. 이탈리아어 감탄사가 손짓과 함께 섞인다.
가격표가 없는 로컬 분식 앞에서 그는 흥정의 리듬을 킥처럼 찍어넣는다. 말은 가볍고 웃음은 먼저다. 상인의 표정이 풀리자 프랑스어 발음 교정이 불쑥 튀어나온다. 라쪽, 아, 라쇼크가 아니라 라쇼, 초드, 군요. 작은 표지판 하나를 두고 혼자 투덜거리며 웃으면 팀의 긴장도 덩달아 풀린다. 길치의 실수가 상황 코미디로 번역되는 순간이다. 하지만 진짜 클리프행어는 그 다음에 온다. 지도상 직선이던 골목이 공사 펜스로 막혀있고 우회로는 미로처럼 꼬여있다. 제작진이 던진 함정 위에 함정. 팀 분위기가 다시 가라앉아 그는 한국어 한마디로 공기를 갈라낸다. 일단 웃고 가자. 배우고 익힌 언어보다 빠른 생활의 언어다. 그 말이 낚싯바늘처럼 팀을 한 번에 끌어당긴다. 이후의 전개는 허당과 브레인의 공존이 어떻게 추진력이 되는지 보여준다. 현지 버스킹 팀을 만난 그는 코드를 두 번만 확인하고 바로 화음을 얻는다. 코러스 진입을 영 점 오 박뒤로 미끄러뜨려 리듬을 보강하고 박수 유도를 한 번에 묶는다. 음악의 언어로 낯설미 볼륨을 낮추는 솜씨. 길을 못 찾아 생긴 공백이 공연으로 메워지는 반전. 바로 그때 화면 좌상단의 타이머가 잔인하게 깜빡인다. 체크포인트 마감 십이 분 전. 다급해진 발걸음 사이 또 다른 해프닝. 신발끈이 풀려 잠깐 멈춰 선 틈에 노점 상자가 휘청이며 깨질 듯 흔들린다. 그는 반사적으로 중국어로 괜찮아요, 没 사인을 건네고 상인의 안색을 확인한 뒤 손수 상자를 고정해준다. 작은 배려 하나가 현지인의 미소를 끌어내고 즉석에서 지름길 팁이 튀어나온다. 저 골목으로 가면 큰 길로 바로 나가요. 허당이 만든 변수, 브레인이 회수한 보상, 실수도 서사가 된다는 말이 실제로 작동한다. 체크포인트 직전, 마지막 난관은 표지판의 이중 함정이다. 프랑스어 표기를 영어식으로 읽으면 반대편으로 가게 되는 치명적 오해. 그는 잠깐 멈춰 철자를 또박또박 뜯어 읽고 혀끝에서 발음을 다시 굴린다. 오른쪽이 아니라. 여기서 반시계, 손짓이 정확해지고 팀이 한 번에 회전한다. 이때 카메라는 그의 옆얼굴을 타이트하게 잡는다. 땀, 숨, 눈동자의 속도, 예능이 요구하는 타이밍 감각과 뮤지션다운 즉흥성이 같은 박자로 박히는 쇼트다. 후일담처럼 찾아오는 정리의 순간 도 놓치지 않는다. 숙소로 돌아와 그는 작은 수첩을 펼친다. 오늘의 실수, 오늘의 수확, 내일의 변수. 리스트의 첫 줄에는 이렇게 적힌다. 길은 헤맸지만 사람은 놓치지 않았다. 이 문장은 화면 밖의 관객에게도 남는다. 길눈 영점의 허당미가 브레인의 관찰과 맞물릴 때 여정은 실패가 아니라 이야기로 완성된다는 사실.
그리고 그 이야기의 중심에서 그는 다시 한번 말한다. 일단 웃고 가자. 예능의 리듬, 실수도 서사가 된다. 제작진이 설계한 함정은 생각보다 촘촘하다. 지름길처럼 보이는 계단은 막다른 곳으로 이어지고 화사한 간판 뒤의 골목은 같은 자리를 빙빙 돌게 만든다. 손태진은 몇 번이고 되돌아간다. 그때마다 그는 자신을 희화화하기보다 팀을 먼저 끌어올린다. 길을 잘 찾는 게 아니라 길을 같이 찾는 사람으로 전환하는 순간 예능감이 폭발한다. 동료의 초조를 농담으로 바꾸고 제작진의 장난을 리액션으로 완성한다. 우회전은 했는데 인생은 직진 같은 말장난은 가볍지만 화면에는 묘한 추진력이 생긴다. 실수의 여백에 캐릭터가 자리 잡는 방식이다. 무대의 우승자에서 거리의 이야기꾼으로 제이티비씨 팬텀싱어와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우승자라는 타이틀은 화려하다. 그러나 밝은 조명이 꺼진 뒤 예능은 다른 기술을 요구한다. 고음 대신 호흡, 완벽 대신 허용, 동무대 대신 팀워크. 손태진은 이 전환을 담백하게 수행한다. 버스킹팀과 즉흥 듀엣을 맞추는 장면에서는 보컬리스트의 균형감이 드러난다. 상대의 키와 템포를 먼저 듣고 코러스를 얹을 때는 영 점 오 박 늦게 들어가 리듬을 보강한다. 음악의 언어로 낯설미 볼륨을 줄이는 솜씨, 무대와 예능의 간극을 메우는 다리가 된다. 전작의 잔상, 진이 왜 저래 가 남긴 것들. 단독 웹예능 진이 왜 저래를 통해 그는 이미 일상형 콘텐츠의 문법을 익혔다. 텐션을 과하게 끌어올리기보다 상황의 온도를 유지하는 방식, 실패를 편집의 장난으로 남기는 감각, 카메라와의 거리를 정확히 조절하는 태도, 길치라도 괜찮아에서 이 노하우는 팀 플레이로 확장된다. 밤이 내려앉은 시장의 소음, 급작스런 소나기, 동선이 꼬인 제작동의 호출음 속에서 그는 팀의 감정을 과열시키지도 식히지도 않는다. 적정 온도, 그게 버라이어티의 지속 가능성이다. 숫자가 증명한 현재 진행형. 음악 커리어의 탄력도 프로그램의 기대감을 받쳐든다. 전유진과의 듀엣 이제 내가 지킬게요는 발매 당일 벅스 성인가요 일 위, 멜론 성인가요 오 위를 찍으며 대중지표를 확보했다. 연달아 열린 단독 팬미팅 삼 회차 전석 매진은 오프라인 동력의 견고함을 입증했다. 이 지표는 곧 캐릭터의 신뢰도로 환산된다. 시청자는 이미 노래 잘하는 사람을 알고 있다. 이제 같이 놀아도 좋은 사람인지 확인할 차례다. 음악 공연 예능을 왕복하는 손태진의 트래픽은 그래서 장르를 가르는 것이 아니라 관객을 확장하는 방향으로 흐른다. 화면 미학, 대리여행 위 시선. 이 프로그램이 대리여행을 표방하는 이유는 간단하다. 시청자의 상상력에 나를 대입시키기 위해서다. 길치의 잘못된 선택 하나가 팀의 동선을 비틀고 그 과정에서 낯선 풍경과 낯선 사람을 예기치 않게 만난다. 화면은 게임처럼 긴장되고 다큐처럼 다정해진다. 손태진의 역할은 그 경계에서 표정을 번역하는 일이다. 당황을 웃음으로, 불편을 어울림으로, 조급함을 호기심으로 바꾸는 번역. 언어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분위기를 잘 바꾸는 사람의 몫이다. 전환의 뒷면, 준비와 태도. 첫 방송을 앞둔 그의 루틴은 의외로 소박하다. 낯선 지명과 표지판의 패턴을 메모하고 팀 동료들의 버릇을 파악하며 제작진의 미션 문장을 해석한다. 길을 찾는 법 대신 길을 잃었을 때 웃는 법을 연습한다는 뜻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태도, 화면이 요구하는 과장을 무리하게 끌어올리지 않는다. 대신 순간을 관찰하고 그 순간을 관객과 공유한다. 카메라 앞에서의 솔직함은 결국 편집실에서 살아남는다. 그가 믿는 건 그것이다. 에필로그, 길은 잊혀도 사람은 남는다. 여행은 종종 지도를 기억시키지만 좋은 여행은 동행을 기억하게 만든다. 길치라도 괜찮아의 첫 페이지에서 손태진은 몇 번이나 길을 놓치겠지만 그때마다 사람을 붙잡을 것이다. 낯선 도시의 저녁 바람, 뜻밖의 골목 사진, 잘못한 버스 안의 작은 합창, 실수의 잔편들이 하루의 이야기로 깨어질 때 시청자는 깨닫는다. 이 프로그램의 주인공은 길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그 사람의 중심에 길눈 영 점, 예능감 만점 이라는 웃픈 자기소개를 선물처럼 쥔 손태진이 서 있다. 시월 십팔일, 그의 반전은 목적지보다 여정의 온도로 기억될 것이다. 결국 이 프로그램이 증명하려는 것은 단순하다. 길을 완벽히 찾는 법이 아니라 길을 잃었을 때 서로를 잃지 않는 법. 몇 번의 우회와 해프닝 끝에 남는 것은 지도 위의 자취가 아니라 동행의 온도다. 손태진은 그 한가운데에서 당황을 유머로, 불편을 배려로 번역하며 팀의 박자를 맞춘다. 그래서 첫 방송이 켜지는 시월 십팔일 저녁 일곱 시 오십 분, 시청자가 확인하게 될 반전은 길눈 영 점 위 실패가 아니라 예능감 만점 위 회복력이다. 목적지에 조금 늦어도 괜찮다. 웃으며 도착했다면 그게 이번 여정의 정답이다.